이분이 간증을 하시더라니까. 간증을 하시면서 이번에 막 그 후보 나올 때 연설할 때 자기 귀로 총탄이 날아간 거 알잖아요. 이걸 하나님이 자기를 미국을 기독교 나라로 다시 살리게 하려고 자기를 살려준 거라고 이러면서 나는 성경대로 해야 되겠다, 이 나라를. 그래서 성경을 다 가정마다 가지라고, 갖고 있으라고, 보관하라고, 다 그 성경을 읽고 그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때 당선되고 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바로 실천을 했어요. 봐요, 봐, 들어봐.
Just a few months ago in a beautiful Pennsylvania field, an assassin's bullet ripped through my ear.
오른쪽 귀 옆으로 총알이 스쳐갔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But I felt then and believe even more so now that my life was saved for a reason.
그때는 물론 지금도 저의 생명을 구해주신 데는 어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I was saved by God to make America great again.
하나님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라고 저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박수! 이야, 하나님이 살려줬다는 하나님. 윤석열 대통령님 잘 들어봐요. 하나님이 살려줬다잖아. 우리 기독교를 중심으로 전광훈 목사님 통해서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이 살려준 거예요, 그게. 이야.
That is why each day under our administration of American patriots, we will be working to meet every crisis with dignity and power and strength.
바로 이 때문에 매일매일 트럼프 행정부 내 미국의 애국자들은 단호함과 강한 힘으로 모든 위기에 대응하게 될 것입니다.
We will move with purpose and speed to bring back hope, prosperity, safety, and peace for citizens of every race, religion, color, and creed.
우리는 뚜렷한 목적과 속도감으로 희망과 번영을 하고 인종, 종교, 피부색, 신조와 상관없이 모든 국민들을 안전하게 수호할 것입니다.
For American citizens, January 20th, 2025 is Liberation.
미국인들에게 2025년 1월 20일은 해방의 날입니다. 이야, 자유의 날이라. 이게 자유를 주시러. 오늘 1월 20일은 해방의 날이라.
It is my